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던 레벨 다운을 좀 더 빠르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일단 현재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렙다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요투나임에서 낙사로 레벨을 다운하는 것과, 하나는 brutal이 된 후에 한 번 죽고 부활하고 몹한테 죽고 부활하고 그걸 이제 반복하는 방법 총 두 가지인데, 일단 제가 저번에 낙사로 레벨 다운을 해본 결과 삼십육 레벨에서 사 레벨까지 걸리는 시간이 네 시간 정도 걸렸고, brutal 방법으로 삼십육 레벨에서 사 레벨까지 걸리는 시간이 두 시간 반 정도에서 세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이게 brutal 방법이 좀 더 빠른 것 같은데 요투나임에 사람이 워낙 많아서 부활해서 이제 몹을 때려도 바로 안 죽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일단 저는 사십 레벨에 주는 탈 것으로 영웅 탈 것을 도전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메인 퀘를 쭉 밀어서 요투나임 퀘를 전부 완료하고 니다벨리르까지 맵을 열고 있습니다. 사십 레벨대에서 brutal 방법으로 요투나임에서 내리면 결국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똑같아서 고민을 하던 끝에 답을 찾았습니다. 뭐 답을 찾았다곤 해도 막 되게 엄청난 건 아니고요. 어, brutal 방법을 사용하되 요투나임이 아닌 니다벨리르에서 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니다벨리르까지 열어두셔야 하며, 아쉽게도 삼십 레벨 업적작을 하시는 분들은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brutal 상태가 먼저 돼야 될 텐데 아무나 이렇게 막 죽일 수는 없는 노릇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보통 작업장들을 찾아다니면서 죽이는 편이에요. 영어 닉네임, 이상한 닉네임으로 막 여섯 명, 여덟 명씩 뭉쳐져 있는 그런 곳이 있는데 보통 그런 사람들을 죽여서 어, brutal이 되곤 합니다. 근데 녹화 당시에는 요투나임 쪽에 작업장이 하나도 없어서 제가 이제 시청자분께 어, 부탁을 드려가지고 시청자분의 이제 안 쓰고 있는 부캐를 통해서 한번 도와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려가지고 brutal이 됐습니다. 계정을 이제 뭐 두 개 키우시는 분들, 그러니까 투클라로 하시는 분들은 뭐 자기 캐릭을 죽여도 되고 지인한테 부탁을 해도 되고, 아무튼 막피를 하지 않더라도 brutal이 되는 방법은 충분히 많습니다. 일단 이번 실험에서 사용할 캐릭의 레벨은 사십오 레벨이며, 오딘을 이제 제가 처음 했을 때 본캐로 사용하던 로그, 이제 그 캐릭인데 저는 이미 소서리스로 갈아탄 상태라서 더 이상 로그가 필요가 없다 보니까 이제 없애고 소서리스 부캐라 두는 게 더 이득이라서 겸사겸사 해보려고 합니다. 방법은 되게 단순합니다. 일단 brutal이 되셨으면 니다벨리르 아무 사냥터나 갑니다. 모든 장비를 뺀 후에 자동 사냥을 눌러줍니다. 자동 사냥 키가 초기에는 G로 돼 있을 건데 뭐 이거는 바꿀 수도 있으니까 편하게 바꾸시면 되고, 죽게 되면 부활 버튼을 누르고 다시 G를 눌러줍니다. 그냥 이대로 반복이에요. 아까 이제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죽고 부활하고 자동 사냥 누르고 죽고 부활하고 자동 사냥 누르고, 아까 요투나임이랑 같은 방법인데 요투나임에서는 바로 죽을 수도 있고 바로 안 죽을 수도 있다 보니까 그게 쌓이고 쌓여가지고 좀 시간이 걸리는 편인데, 니다벨리르는 요투나임에 비해 사람이 거의 없는 편이고 성공몹도 상대적으로 많다 보니까 더욱 빨리 죽을 수가 있습니다. 부활 버튼과 G 버튼만 누르면 되기 때문에 신경을 거의 안 써도 되다 보니까 왼쪽 모니터에 켜놓고 한 번씩 눌러주고 오른쪽 모니터에 뭐 유튜브가 됐든 트위치가 됐든 넷플릭스가 됐든 켜두고 보면서 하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방송 그리고 뭐 편집이나 이런 작업 같은 게 다 끝나고 방송이나 이런 걸 보면서 좀 쉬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 이제 영상이나 뭐 방송 같은 거 보면서 그냥 옆에서 그냥 한 번씩 딸깍딸깍 눌러가지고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칠월 이십일에 개발자 노트가 하나 올라왔어요. 거길 보면 이제 부활 시간을 늘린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사망 시 즉시 부활하는 시스템에 일정 시간 쿨 타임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게 저는 이제 다이아 즉시 부활에 대한 내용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뭐 다른 분들은 무료로 부활하는 거 한 이 초 정도 걸리는데 그거를 좀 더 쿨 타임을 늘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이게 좀 애매모호해서 이 부분은 이제 다음 주에 점검이 끝나면은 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사십오 렙 처음에 어, 펭귄을 잡았을 때가 아홉 시 십사 분이었고 열 시 십사 분이 되었는데 한 시간 지났죠. 사십오 레벨에서 이십오 레벨, 총 이제 이십 레벨을 다운을 시켰습니다. 이제 사십 레벨을 낮추려면은 두 시간 정도가 걸린다. 원래 요툰하임에서 삼십 레벨 다운을 시키려면은 두 시간에서 뭐 두 시간 반, 이제 길게는 세 시간까지도 걸렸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십 레벨을 다운을 시키는데 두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삼십 분당 어 이제 십 레벨씩 낮춘다는 얘기가 되겠고, 그렇게 되면 또 이제 일 업당 삼 분 정도가 걸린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열한 시 십육 분이 됐습니다. 저는 이제 사십일 레벨을 다운을 시켜야 되다 보니까 두 시간하고도 이 분 만에 사 레벨을 달성을 하게 되었네요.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어, 업적을 누르면 이제 백만 골드 좀 넘게 들어올 텐데 업적을 받게 되면 경험치가 오릅니다. 어, 그래서 아마 사 레벨에서 그 업적을 받게 되면은 한 오 레벨에서 육 레벨까지는 오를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죽어야 된다는 거, 어, 조금 더 죽어야 된다는 거를 어, 인지를 하시고 이 방법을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업적을 이제 받으면은 경험치가 막 이백 몇 퍼 이런 식으로 돼 있을 텐데 그거 같은 경우는 캐릭터 변경을 하시면은 정상적으로 경험치가 이제 돌아오기 때문에 어, 그 점 참고하시고요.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업적작을 통해서 막 영웅이나 이런 거 도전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편하게 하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지, 아 이런 거는 뭐 난 도저히 못하겠다 뭐 그런 댓글을 이제 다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뭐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분들은 그냥 원래 평소에 즐기던 대로 즐기시면 되고요. 이제 막 맨날 낙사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되게 귀찮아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근데 그분들 마음을 백 번 이해하는 게 저도 일단 한번 실험을 해봤고, 와 그건 도저히 사람 할 짓이 못 됩니다. 직접 수동으로 해서 떨어지는 거 그건 진짜 사람이 할 짓이 못 돼. 그리고 이제 요툰하임 브루탈 같은 경우도 좀 많이 걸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부캐가 니다벨리르까지 밀려 있으면은 이 방법을 사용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듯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안녕.